몇 분 남았나요?
한 이십 분?
이십 분?
맞네.
이 삼촌이 이 박스의 주인이거든. 그래서 삼촌이랑 친구여가지고 이렇게 삼촌 사진을 막 걸어놨어. 몇 번째 왔나요?
한 네 번째 정도 온 것 같은데?
네 번째?
네.
응.
근데 이게 박스가 이제 각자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자기네들이 인테리어를 하는 거여서 조카가 다 자기가 골라서 자기가 다 이렇게 넣어놓은 거여서
아, 오늘 황희찬 선수 뛴다고 하나요?
어, 일단은 부상 복귀했으니까 어, 당연히 명단에는 들 텐데 어, 이제 복귀하는 시점이 얼마 안 돼서 오늘 경기를 나올지 처음부터 나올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응. 음. 남편이 뛸 때에는 프리미어 리그에서 한국인을 만난다고 하면 막 이렇게 설레고.
그런 거 있죠. 한국 사람이 다른 팀에 있다라는 거는 그만큼 뿌듯하죠.
음.
대견스럽고 자랑스럽고. 영표 형이랑 붙었을 때는 이제 완전히 서로 같은 상대를 해야 됐던 상황이어서,
그래서 그렇게 뿌듯하고 막 너무 자랑스러워서 그렇게 공을 뺏었습니까?
아니, 그때는 보통 내가 그 자리에서 안 뛰는데 감독이 그, 그때 그 자리에 뛰켜가지고
왜, 왜 그랬을까? 그래서 길이 남을 짤을 만들어주신 계획이 있었던 건가?
빅피처야?
<laughs> 나랑 보러 온 건 진짜 오랜만이다. 그치?
오랜만에 축구 보러 왔는데 어떤가요?
한 팀만 한국인 선수가 있으면 그 팀만 응원하는 마음으로 올 텐데 두 팀 다 있으니까 둘 다 안 다치고 둘 다 잘해갖고 비기면 좋겠다 정도의 마음. 손흥민 선수 몸 상태 어떻다고 하나요? 얼마 전에 밥을 먹었잖아요.
그렇죠? 네.
어때, 어때 보였나요? 음,
복귀하자마자 이제 세 경기를 다 음, 연달아 경기해야 되는 거여서 뭐 지난 경기도 다 뛰었고 이러니까 체력적으로 아마 조금 어, 힘에 부치지 않을까.
연달아. 음, 음. 맛있는 거 사주셨나요?
몸보신 시켜서 보냈죠.
그래요.
그래서 골 넣었잖아요.
아, 그러고 그 다음 경기에?
밥 먹고 다음 경기에 골 넣었잖아요.
아, 아, 지분이 좀 있네요.
어.
몇 퍼센트 정도 있는 것 같아요.
근데 워낙 골을 많이 넣어서 <laughs>
아, 그러네. 아, 우리 오늘 보러 오는 거 알고 있나요? 손흥민 선수?
흥민이는 알고 있어요.
그래요?
희찬이는 나랑 같이 선수 생활한 친구는 아니에요. 아직 실제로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
아, 진짜.
희찬이는. 이렇게 직접 대, 대, <laughs> 대면한 적이 없어요.
아, 사이버 친, 사이버 후배입니까? <laughs> 줌으로만? 아, 그래요.
네, 네.
아, 자, 이제 점심 먹고 경기 봅시다.
네, 그렇죠. 잘할 거예요. 네.
네, 잘 거예요.
네, 네. 하얀 팀이랑 음, 늑대. 이거는 새.
잡아.
아니야, 저기 아빠가 알아.
어우, 멋있어.
저기도 그.
얘네 그냥 몸 푸는데 이러고 있어. <laughs> 아니 메뉴 분발해야겠어. 엉따가 돼. 의자가. 엉따가.
그냥 너무 이른 시간에 골을 먹어가지고.
음. 그러면 이른 시간에 먹는 거랑 나중에 먹는 거랑 어떤 차이가 있는데?
어. 경기 직전에 먹으면 만회할 시간이 없는 거 아니야?
그치, 그치.
근데 이제 초반에 먹, 어.
당연한 거네. <laughs> 토트넘 경기 처음 보는 것 같아. 저 일단 경기장을 진짜 오랜만에 와요. 거의 한 칠 년 만에. 어! 아, 아, 흥, 흥민한테 주지. 흥민아 저기 있었는데. 아니야? <laughs> 저기 있었어. 아니야?
아, 저기는 있었죠. 근데
그럼 주, 무조건 주면 넣잖아. <laughs> 주, 흥민한테 주라고 해, 빨리.
흥민은 잘하고 있는데 힘들어 보이는 게 문제인 거지 뭐.
어. 아, 그러니까 원기옥을 보내줘야지. 저, 너무 못할 것 같아? 생크림에 화이트 초콜릿에 기가 막힌다. 너무 맛있다. 신랑 제가 축구 얘기하는 거 제일 가소로하고 <laughs> 제가 축구 축자만 꺼내도 비웃기 때문에. 박 의원님, 후반전 어떻게 예상하세요? 후반전.
뭘 어떻게 예상해?
그 전술을 바꿨잖아. 그래갖고 이제 후반전 어떻게 예상하세요?
음.
어떻게 될 것 같아요? 드라이어 한번 날리고 나면은 선수들이 좀 정신을 차릴까요?
정신 좀 차리지. 응. 못 차리는 경우도 있긴 있어. 응.
응.
골 못 넣은 적 없었던 것 같은데? 어.
직접 보러 갈 때마다 손흥민 선수가 골 넣었어.
어, 저기 웸블리는 못 넣은 적이 있는데 이 새 구장에서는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은데?
응. 그래, 여기 박스 올 때마다 넣었어. 아, 어, 저렇게 열심히 뛰잖아. 그치. 지금부터 코리안 더비네. 한 십 분 정도.
그치?
최고의 시나리오는 황희찬 선수 한 골 넣고 손흥민 선수가 해트트릭 삼 대 삼으로 비기고. <laughs> 모두가 행복한 결말 어때요?
그건 이제 거의 기적 같은 일이죠.
아, 오늘 경기가 이렇게 끝이 났네요. 오늘 사 년 만에 코리안 더비가 성사가 되기는 했네요. 그쵸?
뭐 흥민이야 뭐 워낙 지금 뭐 토트넘에서 가장 중요한 선수 중에 한 명이어서 부상 없이 경기를 마친 거에 대해서 다행이고, 뭐 희찬이도 뭐 시간은 뭐 그렇게 많지는 않았지만 부상 복귀해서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한다면 뭐 그래도 나온 시간에 자기가 할 수 있는 건 다 보여줬다고 생각을 해서.
음. 나도 오랜만에 이제 경기를 따라와서 봤는데 잊고 있던 <laughs> 과몰입에 대한 에너지가 다시 한번. 축구 경기장이 주는 에너지는 이 경험은 직접 해보지 않으면 느낄 수 없는 것 같아요. 나는 완전히 지금 한 거의 칠 년을 잊고 있다가 막 가슴이 뛰고 막 일렁일렁하고 뭔가 좀 그랬어요. 그래서 내가 너무 좋아하지.
아 그러니까 오늘 애들이 너무 좋아한 것보다 어, 내 <laughs> 와이프가 너무 좋아했어요.
너무 재밌네.
아
근데 오늘 막 한국 선수들 뛰고 막 그러니까 진짜 응원하게 되네요. 덕분에 잘 봤어요.
알겠습니다. 네.
네. 고마워요.
네, 아닙니다. 바이바이.
저녁 뭐 먹을까요? 뭐 먹고 싶어요?
저녁이요? 아무거나 먹죠.
뭐?